수제봉투 접기 버전 이. 가운데가 겹치도록 접어주세요. 풀칠 할 수 있을 만큼. 역시나 등장한 다이소 풀테이프. 아래가 될 면을 고른 후 바닥이 만들어지게 넓게 접어주세요. 양쪽 삼각형이 나오게 접고 위아래 중심 쪽으로 반반 접어줄게요. 이곳은 투명 테이프로 붙여줘야 해요. 카메라 지진 후 먼지 착착 떼어내고 붙여요. 양쪽 끝선 맞춰서 옆이 될 부분을 접어줘요. 반대로도 꼼꼼하게. 봉투를 열어서 모양을 잡아주면 완성! 버전 이는 안쪽에 두께 있는 물건이 들어갈 수 있어요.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.